지문 내용이 정확히 파악이 됐어도 선택지가 까다로워 고르기 힘들거나 틀리는 분들 많죠. 선택지 빠르게 판단하는 법 제대로 정리했습니다. 꼭 자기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지문에서 단서 부분을 찾아 핵심 포인트 두세 단어 정도 뽑았다면 이걸 토대로 일단 답과 거리가 멀어 보이는 걸 하나씩 제킵니다. 제킬 때 답이 아닌 이유 부분에 대해서 X 표시 등 흔적을 남기세요. 애매하다면 세모 등등 본인이 빠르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두세 개 정도는 영 답이 아닌 걸 알 수 있죠. 기본사항으로는 선택지는 한 어절씩 뜯어서 보셔야 돼요. 이렇게 의미 단위별로 끊기잖아요. 이 의미 단위를 하나씩 뜯어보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단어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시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주제, 요지, 제목 유형뿐 아니라 빈칸 추론 밑줄 의미는 기본적으로 주제랑 관련이 있으므로 예시 단어로 주제처럼 만든 보기는 주로 답이 아니고 함정으로 나옵니다. 물론 수능은 가장 가까운 게 답이니까 다른 선택지들이 아예 주제랑 거리가 멀면 예시 단어로 구성된 선택지가 정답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은 함정으로 더 많이 나온다고 했죠. 참고로 예시 단어인지 아닌지는 상대적으로 판단해요. 보통 고래 하면 예시인 것 같지만 첫 문장부터 고래가 나오면서 고래에 대한 게 주된 글의 내용이면 고래란 단어가 들어간 게 주제문이 됩니다. 즉 고래란 단어가 들어간 문장이 추상 문장이 됩니다. 그럼 더 구체적인 문장은 뭐 특정 지역에 사는 고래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시가 될 수 있어요. 반면 첫 부분엔 포유류에 대해서 나오면서 중간쯤부터 고래가 나온다면 고래는 예시 단어입니다. 이런 식으로 글의 구조를 보고 상대적으로 판단하세요. 넘어갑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핵심 포인트랑 무관한 거, 즉 엉뚱한 새로운 내용이 추가된 선택지는 오답이죠. 그런데 이걸 판단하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특히 고난이도 문제일수록 그렇죠. 그래서 언뜻 보기엔 무관해 보여도 선을 넘지 않는다면 봐줘야 합니다. 여기에서 학생들이 많이 걸려 넘어지죠. 그럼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난도 문제에서 출제자가 정답 선택지를 만들 때 지문에 나온 핵심 포인트의 말을 바꿀 뿐 아니라 나머지 부분도 좀 어색하거나 간접적인 방식으로 바꿔놔요. 왜냐하면 지문의 주요 내용과 찰떡으로 어우러지는 선택지일수록 다들 정답인 걸 쉽게 알아보겠죠. 때문에 고난이도 문제일수록 일부러 살짝 어색한데 완전히 답을 거스르진 않는 찝찝한 형태로 정답 선택지를 구성해요. 그렇다고 너무 선을 넘으면 오답이 되죠. 그러니까 선을 넘지 않으면서 찰떡은 아닌 그런 선택지를 정답으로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고르기 어렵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보자면 주제가 어릴 때는 뭐든 실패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였다면 이게 빈칸 추론으로 나왔을 때 유년기 시절 어릴 때, 그러면 이제 여기 빈칸에 들어갈 건 뭐예요? 실패로 구성된 환경에 처해보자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실패가 들어가야겠다라는 것까지 알았어. 그런데 선택지에 실패란 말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말을 바꾸기를 한 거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정답인데, 자, 여, 여러분들이 이렇게 앞에를 읽어요. 먼저 사치와 낭비 이렇게 읽는 순간 어? 지문에 사치와 낭비란 말은 전혀 없는데, 아, 그럼 이건 땡이구나. 그럼 뒤에는 보나 마나야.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답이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되냐면, 이렇게 말이 길 때는 제가 독해법 일 편에서 말씀드렸죠. 내용상 핵심이 뒤에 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뒷부분에 내가 뽑은 포인트가 나오는지가 더 중요해요. 게다가 그게 말을 바꿔서 나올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수능에서는 엔간한 고난도 문제는 말 바꾸기가 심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탐정의 심정으로 우격다짐을 읽어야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비슷한 뉘앙스 느낌의 말이 나오면 무조건 연결시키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지문 읽을 때만 해당되는 사항이 아니고 선택지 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선택지 보기를 보실 때 지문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지문 내용을 요약하거나 지문에 빵꾸 들어가고 뭐 들어갈래 하거나 등등이 선택지잖아요. 그러니까 지문에서 따온 거니까 당연히 지문 읽듯이 선택지도 읽어야죠. 즉 요렇게 단어가 났을 때 이게 앞에서 내가 뽑은 실패란 단어와 조금이라도 뉘앙스가 비슷하면 어, 혹시 말 바꾸기 아니야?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판단하고 우격다짐으로 연결시켜서 말이 되면 맞는 거다. 선택지도 이런 식으로 읽는단 말이에요. 아셨죠? 자, 그러면은 볼게요. 매끄러움의 결여죠. 매끄러움? 뭐 실패란 말은 아니죠. 그렇지만 매끄러움의 결여. 아, 울퉁불퉁하구나. 그러면. 그러면은 아, 실패가 있는 거죠. 실패가 없는 거는 순탄하게 쭉쭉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매끄러움이 없는 걸 보니까 자꾸 넘어지고 막 실패하고 그런 뉘앙스가 조금이라도 있네? 그러면 바로 연결시키라고요. 우격다짐으로. 이거 좀 억지 아니야? 할 정도로 연결시켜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격다짐이란 표현을 쓴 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고난이도 문제일수록 우격다짐을 해야 살아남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내가 실패로 잡았다. 그러면은 이걸 실패의 사치와 낭비죠. 실패의 사치와 낭비로 구성된 환경 처해보기. 말을 더 줄이면 어떻게 돼요? 실패 이렇게 되잖아요. 독해법 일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길게 나면 엔간하면 요 뒷부분으로 줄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실패의 사치와 낭비 이꼴 그냥 실패라고 말을 줄일 수 있겠나 생각해보면 괜찮죠? 그러면 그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 됩니다. 근데 많은 학생들은 이 앞에서 이미 이거 아니야 땡 이렇게 엑스표를 쳐버리기 때문에 뒤에 단어에 대해서 말 바꾸기를 했나라고 따져볼 기회조차 없어요. 그냥 이건 답이 아닐 거야 라고 빠르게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출제자들이 이걸 잘 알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좀 약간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단어들을 가지고 답이 아닐 것 같은 느낌을 줘요. 실제 정답인데 말이죠. 그러고 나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단어를 뒷부분에서 말 바꾸기를 해서 넣어놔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잘 못 고르는 거예요. 뭔가 생뚱맞고 뚝딱거리는 단어? 혹은 약간 시적인 단어? 현대 시를 보면 약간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좀 약간 난해한 시를 보는 느낌.
그걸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런 단어를 앞에 넣어놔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포인트 단어는 뒤에서 말 바꾸기. 이해되시죠? 요걸 기억하세요. 근데 또 중요한 건 이 앞부분이 약간 이상하고 어색할 뿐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 즉 다른 내용이 추가된다든지 아니면 포인트를 부인한다든지 하면서 선을 넘으면 그건 답이 될 수 없겠죠. 이걸 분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앞 단어가 이 뒷단어, 이게 포인트잖아요. 이 뒷단어를 거스르지 않고 부인하지 않아야 돼요. 해볼까요? 어, 이게 실패라고 했죠. 이 실패의 사치와 낭비로 구성된 환경. 아, 그러면 이거를 누린다는 소리잖아요. 사치와 낭비라는 게 어, 어떤 누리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계속 여전히 실패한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이 뒤에 포인트를 거스르지 않죠. 부인하지 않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즉, 이 단어는 약간 생뚱맞긴 해도 선을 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답이 됩니다. 근데 선을 넘어버려서 만약에 이걸 아예 부인을 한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걸 추가한다라면 오답이 됩니다. 그걸 보고 비약이라고 그러죠. 지문보다 한 발 더 나간 거. 그래서 그럼 이거 가지고 비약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유년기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얻는 이익, 장점 이렇게 했다. 그럼 이건 본문 내용과 연관은 있지만 본문에서는 그냥 실패 경험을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까지만 나와 있는데, 그런데 학생들이 나중에 좋은 점이 있으니까 유년기 때 필요한 거겠지, 그럼 답이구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이건 비약이에요. 실패의 필요성까지만 얘기했어야 되는데 그 이게 본문 내용이고, 그런데 한 발 더 나갔잖아요. 필요하다라고만 얘기했고 앞으로 얻을 이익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까지 주제라고 생각하는 건 비약이고 오답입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아, 선을 넘으면 안 되고 거스르지 않는데 좀 엉뚱한 건 답이지만 그 선을 넘어서 새로운 내용을 추가한다든지 아니면 뒷내용을 아예 부인하는 거, 그러면은 오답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를 판단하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정답이 되려면 핵심어는 표현해야 되는데 대신에 말 바꾸기를 할 수가 있고 뒷부분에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앞부분에는 약간 어색한 단어를 쓰는 경우가 많다는 거, 그 대신에 선을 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포인트에 대해서 거스르거나 부인하거나 새 포인트가 추가, 즉 비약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부분이 좀 이상해도 뒷부분에 핵심 포인트가 나오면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저난도 문제가 아닌 한 너무 매끄럽고 찰떡인 보기 선택지는 오히려 함정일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신중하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핵심 포인트와 관련 있는 게 답이지만 비약은 안 된다고 했죠. 앞에서 이미 했으니까 예를 하나만 더 들면, 지문 내용은 한국 문화의 정체성은 다른 나라보다 탁월하다라는 내용이었는데 비약을 한 오답으로는 어떤 게 있냐. 한국 문화의 정체성 대해 자부심 갖자.
아, 정체성이 탁월하면 자부심을 가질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탁월하다까지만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부심을 가지는 건 그 다음 단계니까요. 탁월하지만 자부심을 안 갖고 뭐 방치한다든지 해서 쇠퇴의 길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즉 다음 단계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건 지문의 포인트 내용이 들어갔어요. 그죠? 그런데 그 다음 단계인 경우, 한 발 더 나가는 경우 비약이기 때문에 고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도 봤듯이 말 바꾸기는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표현이 바뀌니까 아, 비슷하면 답이다 라는 걸 평소에는 생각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비약이 나와도 어, 비슷하네 하고 오답인지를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말 바꾸기는 가능하지만 비약은 하지 말자라는 걸 기억을 좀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말을 바꿔서 한국 문화의 정체성 고찰, 이건 또 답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고찰해보니까 다른 나라보다 탁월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똑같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정답이 될 수 있어요. 됐죠? 그래서 요 내용들을 좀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답을 정말 못 고르겠다면 선택지를 보고 지문 내용을 역으로 생각해본다. 역추론이라고 하죠. 이건 옛날부터 문제풀이에서 흔히 사용되던 방식인데요. 그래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선택지가 답인지 아닌지 자체를 잘 모르겠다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역으로 이 선택지가 답이려면 본문 내용은 어떤 내용이 주로 나와야 될까라고 생각해보고 내가 생각해낸 내용이 실제 지문과 비슷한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거의 일치해야 정답이에요. 그래서 모든 보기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보기가 유독 맞는지 틀렸는지 판단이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문 중심 내용은 상업적 음악 방송은 청취자 규모를 늘리기 위해서 플레이리스트를 한정한다. 즉 인기 있는 음악만 튼다라는 건데 나머지는 이제 자세히 보면 답이 아닌 걸 쉽게 알 수 있는데 삼 번이랑 오 번이 좀 헷갈리거든요. 두 선택지가 비슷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둘 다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삼 번도 연관이 있고 오 번도 연관이 있는 것 같다. 그러면 헷갈리죠. 이때 어떡하느냐? 역추론을 해본다. 삼 번이 답이려면 청취자 규모를 증가시키는 것의 어려움에 대해서 나와야 되는데 얼핏 생각하기에는 아, 이거 늘리려고 플레이리스트를 한정할 정도로 그게 어려우니까 인기 있는 음악만 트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삼 번을 찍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비약이다. 왜냐하면 지문 내용에는 어렵다는 거에 대한 얘기는 직접적으로는 안 나와요. 그냥 짐작할 뿐이죠. 내가 생각하기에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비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떡하냐. 삼 번이 답이려면 본문에 어려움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겠구나. 이렇게 역추론을 해본다는 거죠. 근데 안 나오거든요. 그럼 삼 번은 아니구나라고 쉽게 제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오 번이 남았죠. 그럼 오 번은 본문에 나오나? 큰 청취자를 유인하기 위한 노력의 결과. 결과는 뭐예요? 인기 있는 음악만 튼다는 거잖아요. 즉 표현을 말 바꾸기로 바꿨을 뿐 똑같은 거죠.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거꾸로 생각해보면, 즉 역추론을 해보면 답이 좀 쉽게 분간이 갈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사 번, 일단 두 개가 너무 비슷하다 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는 예시 단어로 표현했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 예시 단어가 있는 선택지를 제키면 되겠죠. 근데 그것도 아니다. 그럴 때는 이것도 아주 오래전부터 국어에서 쓰이던 방식인데 영어도 똑같아요. 두 선택지를 비교해서 차이점을 추출해내요. 자세히 살펴보면 차이점이 무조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로 표현했겠죠. 그러니까 차이점을 추출해내세요. 그런 뒤 이 차이점이 지문의 주제에 포함되는 게 적당한지 아닌지를 따지면 됩니다. 그렇다면 차이점이 추가된 선택지가 답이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빈칸 문장이 전지구적 역사로 볼 때 현대의 전쟁은 옛날보다 많이 줄었다. 그러니까 전쟁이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예시로 설명하는데 예시 일 번 핵무기 등 발달로 인해서 이제 전쟁이 미친 자살행위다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예시 두 번째는 예전에는 유전 등의 경제적 요충지를 차지하려는 전쟁이 많았는데 요즘은 그거보다 지식이 돈이 되는 시대죠. 그래서 예전처럼 유전 놓고 싸우지를 않는다. 그러므로 강력한 동기가 사라진 거죠. 그러면 그러니까 선택지 일 번은 그냥 단지 안 일어난다는 거고, 선택지 이 번은 안 일어나긴 하는데 그 이유가 생각조차 안 하기 때문에 잘 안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지 이 번은 심리적 동기가 추가된 선택지예요. 어쨌든 둘 다 안 일어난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들어가도 될 만하죠. 자, 그럼 둘 다 안 일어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지만 차이점이 뭐예요? 심리적으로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안 일어난다라는 거, 이게 있냐 없냐입니다. 그러면은 빈칸에 들어갈 말로는 그 심리적인 요인을 언급하는 게 좋을까 아닐까를 따지시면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수능은 가장 가까운 게 답이에요. 가장 적절한 거, 가장 가까운 거 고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조건이 하나가 추가가 되면 더 좁아지고 더 구체적이고 더 가까워진다는 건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글의 구조로 봤을 때 예시 일, 이의 공통점을 뽑아서 빈칸에 넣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빈칸이 주제문 위치니까 예시가 이렇게 두 개 있을 때는 그거의 공통점, 상위 개념이 주제문이라고 이미 다른 영상에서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공통점을 빈칸에 넣는 건데 이 공통점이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될수록 더 정확한 주제문이 되겠죠. 즉 더 정답에 가깝다는 소리죠. 따라서 예시 일, 이에 이 차이점이 둘 다 포함되는지 아닌지 여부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예시 일, 이에 둘 다 나오면 답은 이 차이점이 포함된 이 번이고, 만약에 어느 하나라도 심리적인 요인이 나오지 않는다면 답은 일 번이 되죠. 왜냐면 이 두 개를 다 포함할 수 있는 개념이 주제문에 들어가야 하니까요. 자, 근데 잘 보시면 예시 일도 기술적으로는 할 수 있지만 미친 짓이라서 안 하는 거고, 예시 이 번도 할 수는 있는데 돈이 안 돼서 심리적으로 땡기지 않아서 안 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둘 다 심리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선택지 이 번이 안 나와 있다면 선택지 일 번이 답이 돼요. 왜? 가장 가까운 게 답이니까요. 이 번 다음으로 가까운 건 일 번이고 어쨌든 둘 다 안 일어난다는 얘기니까 일 번도 공통점에 해당되잖아요. 이 번보단 넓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 번이 없으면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정리를 확실히 해드렸습니다. 그 밖에 오답 선택지, 지문에 나온 어휘나 반의어를 이용해서 정답과 반대되는 내용을 제시할 때가 있어요. 특히 빈칸 문장에 not이 있으면 주제랑 반대로 골라야겠죠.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요런 거 그러니까 잘 살펴보시라는 거. 그 다음에 부분일치. 그러니까 지문에 나오는 단어가 나오고 지문의 포인트가 한 포인트는 나와줘. 근데 나머지 부분에 지문과 무관한 내용이 나왔을 때 이건 좀 표가 확실히 나겠죠. 그리고 무관한 내용, 즉 지문에 나오는 어휘가 쓰이긴 했지만 그냥 단어만 비슷할 뿐 내용은 다른 경우. 그 밖에도 보통 주제문은 A가 B를 유발한다 이런 식이라고 했죠. A가 먼저 B가 나중이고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되는데 요걸 거꾸로 써놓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지문이 좀 어려우면 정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두 개를 바꿔서 B가 A를 유발한다는 식으로 써놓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요것도 나올 수 있는 오답 유형이니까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이상으로 선택지 판단하는 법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드렸습니다. 이 내용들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문제풀이에 적용하시면서 오답 정리를 하시면 크게 많이 도움되실 거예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